가르쳐주고 얘를 찾는 거야. 그럼 똑같은 방법을 취하시는데 여기까지 바로 무열 입성할게요. x-알파에 x-베타에 x- 감마가 나올 거고, 그럼 얘를 전개한 식이 x 세제곱에 마이너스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x제곱에 더하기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알파 감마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 감마가 제로가 됨에 의해서 얘를 a로 나눠버리니까 x 세제곱에 플러스 a분의 bx 제곱에 플러스 a분의 cx 플러스 a분의 d가 된 거였고, 그래서 계수를 동일하게끔 가야 되니까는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된 거고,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감마 플러스 알파 감마가 a분의 c가 된 거고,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가 마이너스 a분의 d가 된 거지. 자, 그런데 그 이후 고차 방정식은 전부 다 이런 형태를 취하겠다. 그래서 기억을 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은 근 한 개짜리는 첫 번째 아이들, 근 두 개짜리의 합은 두 번째 아이들, 얘는 근 세 개짜리니까는 세 번째 아이. 대신 부호는 마이너스 플러스 순으로 꼭 지켜줘라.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. 그렇게 하면은 100차가 되든 500차가 되든 1000차가 되든 얘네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할 수 있다. 그리고 아까 이 빨간 놈들에 의해서 우리는 뭘 갖고 오냐면은 켤레근을 갖고 오겠다. 자, 켤레근을 갖고 와서 우리 A, B, C가 유리수일 때 ax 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한 근이 뭐라고 쓸까?
아무거나 불러봐 빨리. 아니면 문자 쓴다.
1.
조금만 더. 15. 에이씨. 1 플러스 루트 2라고 하면 이거라면 다른 근은 1 마이너스 루트 2. 뭐 때문에? 근의 공식 때문에. 그런데 니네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게 이 얘기야. 이 얘기가 있어야지 이렇게 된다. 어? 그럼 선생님, 저 얘기가 없는 경우는 어떻게 할래요? 자, A, B, C가 실수라고 했을 때 실수에는 뭐가 포함돼?
무리수.
무리수가 포함돼. 그래서 ax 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한 근이 1 플러스 루트 2라면 다른 근은 켤레근의 관계에 의해서 1 마이너스 루트 2 또는 루트 2 마이너스 1. 자, 이 경우는 아까 ABC가 어떤 경우? 유리수. 이 경우는 B가 무리수일 수도 있어. 이 자리가. 그러면은 이 1이 제곱에 의해서 빠졌다는 얘기야. 그렇기 때문에 루트 2 마이너스 1이 나올 수도 있어. 그러면 이런 거랑 또 비슷하게 먹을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A, B, C가 실수일 때 ax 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한 근이 1 플러스 2i라면 다른 근은 1-2i가 되겠지. 얘도 이 얘기가 포인트가 되겠지. 그럼 실수가 아니라 복소수면 1-2i 뿐만 아니라 2i-1도 되겠지. 그럼 둘 중에 어느 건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? 분명히 얘네들 중에서 몇 개의 숫자를 줄 거야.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맞춰봐. 그거를 얘기해 줄 거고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중3 심화에 있었던 근의 분리를 들어갑니다. 자, 어떤 ax 제곱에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의 첫 번째 두 근이 양수 라는 얘기를 해보자. 아까 허근은 대소관계가 비교 불가능하다 그랬어. 맞지? 그럼 양수 음수를 따질 수 있어? 없지? 그러면은 내가 두 근이라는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, 근데 중근도 몇 개의 근이야? 두 개의 근이야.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이라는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를 먼저 설정을 해줘야 돼. 그리고 두 근이 양수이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큰 것과 알파 베타가 0보다 큰 거 따져야 돼. 근의 분리가 아니라 근의 부호라고 할 거겠다. 어떠시? 자, 그래서 여기에서 미지수가 있으면 그 미지수의 범위를 여기서 찾는 거야. 자, 두 근이 음수라고 함에 의해서 구분 지어줘야지. 자, 두 근이라는 얘기 때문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를 만족을 할 거고, 음수라는 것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음수, 알파 베타가 양수라는 것을 확인해 주셔야 돼. 세 번째, 자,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다 라고 나오면 두 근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몇 개의 근? 당연히 두 개의 근이 생겼겠지? 그러면은 당연한 거는 우리가 써먹지 않을 거야. 그래서 판별식을 안 써먹겠다고 지금 현재. 자, 그런데 부호가 달라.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. 그래서 얘는 알파 베타가 0보다 작다라는 것을 사용을 할 거야. 그랬을 때 이놈을 파생을 해서 아니다. 자, 파생을. 아니, 네 번째. 두 근의 부호가 다르고 양근의 절대값 다르고 절대값이 같아. 이거를 같이 써줬더니 선생님 그게 뭐예요? 막 이러더라고. 그래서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판별식은 쓰지 않을 거야. 그런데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알파 베타가 0보다 작다라는 것을 쓸 거고 절대값이 같다라는 것 때문에 추가로 알파 플러스 베타가 0이라는 걸 확인하셔야 돼. 그래서 그러면 두 근의 부호가 다르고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크다 라고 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크다라는 것이 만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두 근의, 물론 이거 써야 돼. 알파 베타가 0보다 작다는 걸 써줘야 되고, 그리고 두 근의 부호가 다르면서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알파 베타가 0보다 작으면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작다라는 것도 우리가 해결을 해줘야 되겠다. 자, 여기까지가 2차 방정식.